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이거 아직 안 누른 호구 형들은 없지? 전국에 계신 호구 여러분들 안녕? 오늘도 당신의 영혼은 안녕하십니까? 어이, 호구 형들, 식사는 잡쌌어? 오늘은 불법거래, 다운거래의 성지로 떠올라도 너무 올라 매수하려다 머리털까지 올라버려 기분 더러워진 부천 일루미스테이트. 일루미 너 일로 와봐. 이 새끼들 안 되겠어. 아주 더러운 새끼들이야. 시장 질서를 교란시키고 있다는 말이지. 부동산 찰지게 떡 준나 잘 치는 떡방언야랑 찰진 떡 준나게 잘 처먹는 떡방영아들이 너무나 많은 것 같던데. 욕심이 오르고 올라 똥구녕까지 올라버려 양도세 매수자한테 전가시키며 호구잡아 떡 잘 치는 떡방언냐 떡방영아들을 찾아 배떼지 불리겠다는 놀부심보 마냥 다운거래를 하고 싶다는 매도인이 득실거리는 이곳. 행정관청에서는 이놈의 새끼들 안 잡아들이고 뭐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직도 쌍팔년도식 다운거래 불법거래하는 짓을 보니까 역시나 후진동네. 그러니 신축 아파트가 많아져도 부천에 변방이란 별칭이 붙어버렸고 명성 그대로 시골 동네로 보여지게 되는 건데 두둥탁 정신 번쩍 차리라고. 아주 쥐떼는 곳이 될 수 있으니까 말이야. 요즘 뉴스를 보니까 말이야. 불법적인 거래로 인한 계약 취소가 이뤄져 무순위 청약이 진행되는데 불법 거래로 매수하는 매수인이 가장 크게 당하게 되어 있는 형국이니 우리 호구왕 구독 형아들은 정직하게 살아가길 바랄 뿐이야. 자자, 일루미는 조심하고 잘못된 불법 계약하다가는 경찰서 형아들이 일루미 불법 거래로 일루미 일로와 할 수 있을 테니깐. 정신축을 사고 싶다면 바로 옆 광명뉴타운 입주권 급매를 사던가 옥길지구나 은계지구 쪽 입주 3년 이내 아파트를 사던가 미분양 미계약 줍줍으로다가 알아보는 게 더 괜찮을 듯 싶은데 아는 형들은 알고 있겠지만 광기의 시대의 유동성 펌핑질로 오지게 오르고 오르기 전에는 범박동 기축 아파트들 가격과 시흥은행동 은행지구 아파트들이 비슷한 가격대였어. 한쪽이 올라가면 다른 한쪽도 올라가는 같은 동네라고 볼 수 있는 동네이기도 했어. 그러니 일루미가 올라간다면 옆에 은계지구나 옥길지구가 같이 움직일 거라고. 자자, 보자 보자 어디 보자 눈알 부릅뜨고 찾아보자 냄새 준나게 나는 부천 범박동 일루미스테이트 59타입이 21년 10월 6억 8,700만 원의 최고가 경신 후 23년 3월에 21층이 4억 5,322만 원으로 거래가 되면서 34% 폭락. 동일 평형 또 다른 거래를 살펴보니 23년 3월 6층이 4억 3,123만 원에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 대비 37% 폭락 거래가 이루어졌는데 느낌적인 느낌으로다가 냄새 준나게 나부리네.
가격이 존나게 수상하지? 통상적인 거래가와는 다르게 끝자리가 이상하게 끝나지. 응? 그래 안 그래? 실제 부동산을 방문해 떡방 언냐들한테 물건 물어보면 은근슬쩍 찰지게 호구 떡치고 맛나게 처묵을라고 로얄똥 로얄호수 최저가라면서 매도자가 샀었던 프리미엄 얘기하면서 급매니깐 다운 거래 해야 한다며 당연하다는 듯이 현금 다발 가져오라고 하고, 아니면 양도세는 매수자 부담이라며 현금 다발 들고 오라던데, 지역 내 중개사 상도덕도 없고 호구 잡아먹으려는 생각만 머릿속엔 돈다발 떨어지는 온갖 망상을 꿈꾸며 더러운 입냄새를 오지게 풍기며 나팔 불던데. 이야, 우리가 알고 있던 시골 동네 부천의 변두리 중에 변두리, 광명의 영원한 뒷동네 부동산에 있기에는 대담한 배포를 가졌던데. 하여튼 존나 대담하고 대찬 아니었어? 아, 물론 예상이야 했긴 했지만서도 참 어렵지 않게 찾은 게 골 때리네. 물론 정상적인 거래만 하는 선량한 부동산 양반들이 대다수겠지만 일부 쥐같은 떡방 새끼들도 있는 거 아니겠어? 라고 생각하며 찾기 힘들겠다고 생각한 내가 병신인 것 같은 쥐같은 기분이 들더라고. 영상 보면서 일룸이 매수하려다 이런 꼴 저런 꼴 더러운 꼴 겪어본 형아 누나들은 알 것이야. 하여튼 존나게 개념상실 불법거래가 일어나고 있는 대한민국 부동산 분양권 시장. 숱하게 문제가 많다는 거 다시 한번 체감. 그런데 말이야, 여기서 이상한 일이 발생된 걸 느낄 수가 있었는데 이곳에 그 새끼들이 안 나타난 거야. 부동산 시장 상황이 쫄리니까 안 나타난 거라 보이는데 아파트 언박싱이니 구라나팔 불며 떠들던 나팔수가 안 보이는 거야. 그래서 곰곰이 생각을 해봤지. 무릎을 탁하고 치는 순간이 왔는데 여긴 존나게 힘든 거야. 빨아주고 물어주고 띄워주기엔 수도권 변두리, 부천의 변두리 중에 변두리, 광명시 뒷동네라서 쌉소리 시전하면 띄워주기엔 지금의 부동산 시장 분위기상 힘들었겠단 생각이 들었지 뭐야. 책팔이 유튜브 수십만, 백만 구독자 보유 수타 강사들도 버려버린 것이지. 한마디로 묵을 게 없다고 판단한 거야. 하여튼 여기서 또 한 번 감탄? 그 새끼들 역시나 똥인지 된장인지 맛은 기가 막히게 알고 떡고물이 얼마나 떨어질까 계산기 두들기며 버릴 건 버릴 줄 아는 냉정하고 실행력 존나게 빠른 새끼들이야. 수터질 존나게 잘하는 그 새끼들이 안 나타나자 지역 내 떡방언냐 떡방형아들이 겁대가리 상실하고 고군분투하는 모양새인데 조심들 하라고 다시 한번 강조. 하여튼 오르고 올라도 도가 지나치게 올라 욕심이 떵구멍까지 차서 배출되고 있는 곳. 아차하면서 다시금 찾아보니 수십만 백만 수타질 존나게 잘하는 쉐키들 중에 간다 간다 숑 간다.
쇼카 탄다며 쇼카 형아 단짝꿍 부릉이가 쇼카 타고 간다 간다 쇼 간다 하며 오빠 오빠 돈 있어? 오빠 오빠 돈 많아? 노래 부르듯 책팔이답게 책을 읽어주듯 변태같이 존나게 쌉소리하며 역세권이 좋다 진리라 하더니만 언젠부턴가 부릉이가 쇼카 형아 제껴버리고 쇼카 타면 지하철역까지 금방 갈 수 있다며 치켜세워주고 구렁이 담넘듯 술술 말하듯이 폭탄주를 넘기듯이 비역세권 아파트가 역세권으로 둔갑되는 능력을 보여주는 거야. 아, 정말 지렸다. 소리 벗고 팬티 질러. 이놈의 시키는 참. 청순 유수처럼 말이 말 같지도 않게 하는데 입만 열었다 하면 전국구 호구들 관심 집중시키는 능력만큼은 쌉인정. 자자, 우리 호구 형아들은 몸사리고 자중들하며 지르고 싶은 심정 눌러주며 지금의 상황을 지켜보라고. 하반기에 큰 거 한 방 터질 기세니까 말이야. 근데 여기까지 들었는데 이게 바닥이라고 생각하는 호구 형아들은 없지. 역곡 천물 아직 차갑다. 흔들리는 마음 꽉 잡아. 그럼 다음 영상 올라올 때까지 살아서 보자. 그리고 전국에 있는 주택 가격이 안정화되어 소재고갈이 돼서 채널이 없어지는 그날까지. 그럼 안녕. 아, 근데 이거 평생 할 것 같은 건 기분 탓이 아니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이거 아직 안 누른 호구 형들은 없지?